안녕하세요 여러분. 구월 십이일 금요일 매일기도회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다니엘서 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다니엘서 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페이지 수는 어, 천이백사십오 쪽. 페이지로 살펴보면 천이백사십오 쪽, 천이백사십오 쪽 다니엘서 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원래는 앞절도 같이 다 봐야 되는데 너무 긴 내용이라서 구 절에서 십사 절만 보기로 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보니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서 모셔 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그때 내가 작은 뿔이 말하는 큰 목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 바 되어 타오르는 불에 던져졌으며 그 남은 짐승들은 그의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 그러니까 역사를 섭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제목 역사를 섭리, 섭리하시는 하나님. 지금 저희들도 어, 역사 속에, 흐름의 역사 속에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현재가 흘러가면 과거가 되고 과거가 이제 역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영어로 역사를 히스토리라고 그러는 건데 이것을 또 어떤 분들은 얘기하기를 그 his story, 그분의 얘기다.
히스토리 역사가 그분의 얘기다. 우리 하나님의 그 어, 작성해가지고 이끌어가는 그 얘기가 바로 역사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 다니엘은 꿈을 많이 꾼 사람입니다. 꿈을 통해서 인간의 역사가 하나님의 통치에 따라 움직인다는 그 사실을 깨닫는 그런 특별한 선지자였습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볼 때 때로는 도무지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보여질 때가 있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 아프가니스탄 그곳에서 머물던 어, 미군이 한 이십 년 동안 주둔을 하고 있다가 그리고 이제 철수를 하면서 탈레반의 그런 공격을 받게 되고 그곳에 계시는 수많은 그런 중동 지역의 아프가니스탄의 주민들과 그리고 또 그곳에서 사역하던 또 선교사님들이 한 이백 분이 계신다고 그러면서 기도 요청을 하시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지금 다 망하고 또 얼마 전에는 마지막으로 탈레반 그 공항을 어, 폭격하면서 미군들이 다 철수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한 삼백여 명의 아프가니스탄의 그 주민들이 한국 사람들과 함께 공, 기공간에서 일했던 거기에 있는 주민들이 한국 지금으로 들어와 오셔서 한 삼백 분 가까이가 어, 진천? 진천 땅 어디에다가 지금 어, 공간을 마련하고 거기에 거주하고 있는 걸로 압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이 전쟁이 일어난 거 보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 아닌가. 그리고 저 아프가니스탄이 거기에 있는 중동 지역에 아이에스 이슬람 지역의 사람들은 그렇게 지금 환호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치 악이 선을 이기는 것처럼 그리고 보이는 것이 있는 거죠. 또 선이 악에게 지는 듯이 보이는 이 세상에서 선하게 산다는 것이 전혀 무익하고 어떻게 보면 어리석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 믿는 기독교인들을 볼 때 어리석다고 손가락질하기도 하고 때때로 우리를 그렇게 격하시킨 눈빛으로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취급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한결같이 증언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섭리하시고 하나님의 의는 결국 불의를 심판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어찌 보면 지금 마치 아프가니스탄의 그 아이에스의 앞장서는 이슬람 모슬렘족들의 그 공격성들이 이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결국에 하나님은 끝끝내 참으시고 참으시고 견디시다가 마침내는 하나님의 의를 바라서 이 불의를 심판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불의하고 악한 세상에서 그 속에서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것을 보시는 것이죠. 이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큰 상급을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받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서 모든 악한 말을 하는 사람이 있느냐? 그런 말을 할 때에는 도로 너희에게 복이 있다고 생각해라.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이름 때문에, 복음 때문에 피해를 받고 압박을 받고 어, 억눌림을 받고 손가락질을 당하고 그렇게 어, 불의를 당한데 당할 때 그것은 너희들 그것으로 인해 다가 끝이 아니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하늘의 천국에 큰 상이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너에게 복이 되니 블레싱이 되니 도로 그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역설이죠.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에 팔 절에도 얘기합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도 더 귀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지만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그렇게 말하는. 우리가 복음이라는 건 손에 잡을 수도 없고 귀에 들려지지도 않고 말씀이 들려지긴 하죠. 눈으로 보여지지도 않는 이 우리 가시적인 것을 그렇게 우위로 취급하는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저 뜬구름 없는 소리같이 느껴지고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평판을 받을 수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믿음의 그러나 그 와중에서도 확실하게 하고 믿음으로 견디는 사람은 너의 그 믿음이 정말 금보다도 귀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마침내 너네들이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겠다고 그렇게 우리에게 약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다니엘은 무엇을 통해서 깨닫게 되냐? 환상을, 이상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에 다니엘은 이 이상을 통해서 세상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깨닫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첫째, 모든 세상 나라의 형성은 하나님의 그 섭리 속에 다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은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이 네 바람, 네 바람이 불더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바다에서 나온 큰 짐승 넷의 근원이 하늘에 있음을 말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네 짐승이라는 것은 네 개의 큰 어떻게 보면 역사의 흐름을 방해하는 악의 세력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는 곧 짐승이 세상 나라를 말하는 것이기에 세상 나라의 근원인 마치 세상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그렇게 느낄 수가 있겠지만 아니고, 그것은 세상 나라의 그 뿌리는 하늘에 있다는, 하늘에 의해서 그 모든 것들이 나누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나라의 모든 일어서고 그 다음에 주저앉고 뭐 역사를 보면은 그렇게 여러 가지 멸망과 폐쇄가 어, 쇠퇴가 계속 일어나고 쇠퇴한 것이 또다시 끝난 줄 알았으면 또 다른 나라가 일어나고 하는 그런 흥망성쇠, 하나님의 섭리하심으로 말미암아 되어진다라는 뜻을 여기 은근히 이상 속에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서 십이 장 이십삼 절에도 언급합니다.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그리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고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기도 하시고 그 모든 걸 하는 거는 위로부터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그 근원으로부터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이러한 사실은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서 큰 소망이 되고 힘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 나라는 성도들에게 평안을, 우리에게 평안을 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핍박하고 때때로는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세상 나라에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믿음의 사람들에게서 큰 위로가 되는 것은 뭐냐? 이 세상 나라를 이끌고 간섭하고 주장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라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나면 마음에 큰 평안이 오는 거죠. 지금 세상의 여러 가지 경제적인 상황에 따라서 분분한 그런 징조가 보이잖아요. 아프가니스탄이 무너지고 그 다음에 중국과 미국의 그런 대립이 이루어지고 지금 최근에는 또 우리나라와 이제 북한에 지금 북한에 지금 어, 얼마 전 뉴스를 보니까 그 냉각수가 막 차, 그게 냉각수가 이루어지는 그 강물의 흐름이 포착이 됐나 봐요. 근데 그거를 또 면밀하게 조사를 해보니까 핵 원자력 그쪽에 있는 것들을 어, 가동시키기 위해서 냉각수가 그래서 흘러간다라는, 그래서 그 강물의 흐름이 위에서 보면은 드론으로 인공위성으로 띄우면 그것이 다 보이는가 봐요. 그래서 중, 미국이 이 다시 북한과 교류하기 위해서 문을 열어놓겠다 하는 그 뉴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그 세상 나라를 주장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 지금 미국과 북한과의 그런 보이지 않는 긴장 사태, 중국과 미국과의 긴장 사태. 미국도 지금은 선진국 속에 들어가 있는 나라지만 이게 언젠가 어떻게 될지도 또 앞날이 그렇게 참 모호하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세계 일 위로 나아가지 있지만 그 뒤를 따르는 이 중국을 바라볼 때 어떻게 그 판도가 바뀌어질지 전부 다 어, 그것을 예측할 수 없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주도하고 계신다는 걸 생각하며 마음에 큰 안도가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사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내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다라. 그러니까 모든 인간 세상사가 하나님의 손바닥에 다 놓여 있다는 것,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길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험난한 세상 속에 있다 할지라도 정말 소망을 잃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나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아무리 흥행하고 지금 이 년 가까이 어려운 지경에 빠졌더라도 그 모든 손길이 하나님 위에서 내려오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거죠. 세상을 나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확실한 소망과 믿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세상 나라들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그래서 더 전적으로 의지하며 하늘나라의 그 평안 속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세상 나라는 모두 다 결국에는 멸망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친 바다에서 네 마리의 짐승이 차례로 올라오는 그 내용이 일 절에서 구 절 어, 읽기 전까지의 그 내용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마리 짐승이 차차로 차례 차례로 올라온다는 것은 강대한 나라들이 이 짐승에 비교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일어났다가 망한 뒤에 또 다른 나라들이 일어나고 결국 그러나 모두 다 멸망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술, 아수르나 바벨론이나 그런 여러 가지 제국들 그리고 그 흐름의 흥망성쇠를 역사적으로 또 성경적으로 우리가 살펴보지 않았겠습니까? 한 나라가 강한 짐승이 이겼다가 또 그 짐승이 죽었다가 또 다른 새로운 짐승이 드러났다가 아, 이러는 것이 되풀이 되는 것, 결국에 저 모두 다, 다 멸망하고 그 나라들은 지금 어디로 가 있습니까? 자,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십 절 이 절에 말합니다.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즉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정말 이 시드는 것처럼 세상의 모든 것들은 언젠가는 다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성경에 이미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여러분들은 곧 시들어 없어지는 것들을 위해서 탱하며 아둥바둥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물질을 아무리 많이 쌓아놔두었다 하더라도 그것은 여러분을 끝까지 지켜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서울 지역의 모든 아파트 가격이 폭등하고 몇십억씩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찬바람이 짐승이 하나 나타나서 우리를 덮치고 세계 정세의 모든 상황이 그 모든 것이 기울어지기 시작하면 바로 파급을 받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지켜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욕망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 현대인들이 아니겠습니까? 잠언 십일 장 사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시느니라. 권력이 아무리 세다 할지라도요, 세상 나라처럼 곧 다 지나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헛된 것들을 쫓아가며 그것을 향하여 발걸음을 막 재촉하며 살지 마시고 참되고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생각하며 그 영원한 것을 쫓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뭐냐? 하나님 나라는 영원하다. 세상 나라는 일어날 때 그 기세가 당당합니다. 아, 막 치고 올라오잖아. 중국이 허물어졌다가 다시 지금 막 어, 경제 성장을 이루면서 당당하게 심지어 미국과 십몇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미국에 비하면은 초라하고 쪼그러져 있어야 되는데 지금 위세가 막 올라오기 시작하지. 언젠가는 그러나 그것도 망하여 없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최근에 티비를 보니까 삼국지에 대한 그 얘기들을 굉장히 풀어서 얘기하는데 그거 재밌더라고요. 어, 소설이나 영화 보는 것과 다르게 그것을 또 재해석해서 또 현대판의 그 시선으로 그러한 것을 다시 해석해서 바라보는데 그 위촉오 삼국의 나라의 그 장수들이 일어났다가 그 나라가 또 망했다가 다시 다른 그 인물에 의해서 또 다시 정장, 등장을 했다가 이를 엎어지고 그 다음에 세워, 다시 새롭게 일어나고 하는 것을 계속 등장시켜 보는데 굉장히 그 안에서 묘미가 있더라고요. 자, 그렇듯 지나가는 그 삼국지의 그 세국의 나라 천하 어, 탭 그것을 통일을 이루고자 했지, 하기 위해서 그 위나라, 촉나라, 오나라가 막 삼국지 편파를 이루고 나가는 것을 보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 흔적도 없이 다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세상 나라에게서 높이 쌓아놓은 모든 것들 역시 곧 무너져서 흔적조차, 흔적조차 없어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 영원하도록 사라지지 않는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권세. 하나님 나라의 권세는 영원한 권세이고 그 나라는 패하지 아니하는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일 절에 말합니다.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심판, 그 심판으로 세상 나라는 완전히 파멸될 것이고 다시는 그 권세를 쓸 수 없는 그러한 세상의 그러한 흐름이 오게 될 것이다. 지금 옛날에 그 쩌렁쩌렁했던 얼마나 얼마 전에 전두환 대통령 보니까 너무 공판제 재판정에서 나가는 모습이 너무 불쌍하게 노인네가 돼버려 못 보겠더라고. 그 옛날 위세당당해서 광주 사태를 일으키고 혈기등등했던 그 사람의 모습은 어디로 가버리고 촌부의 그 할아버지의 모습으로 그냥 전락해버리고 그 공정 재판 그 안에 들어가는 모습이 불쌍하더라고요. 다 그렇게 권세는 하루아침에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 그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남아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십칠 절에 말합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다 지나간다는 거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멸망한 세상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성도는 그러한 그 기류를 쫓아서 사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젊은 사람들이 주식하고 부동산 투기하고 거기에 모든 혈안이 되어서 은행 돈을 대출받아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자, 그러나 하나님 심판하실 때 세상 나라처럼 그런 것들 다 파멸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죄악된 그 길에서 떠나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보여준 이 이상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 권세가 하나님 섭리 속에 주님의 손 안에 들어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기심과 잔인함과 탐욕으로 가득 찬 세상 권세, 이 세상 권세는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총선을 앞두고 모든 그 정계의 위정자들이 너도 나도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보고 있으면 그 잠깐 얻어지는 그 권좌에 한 사 년 앉으려고 여러 가지 것들을 동원하며 발버둥 치는 모습이 어떨 때는 이렇게 허허 웃음이 나올 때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각 사람들 역시 우리도 육신이나 안목의 정욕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향하는 마음이 세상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 나라들처럼 심판을 받게 된다는 그 교훈을 우리가 오늘 얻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세상을 향하던 눈을 돌려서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그렇게 도전해 드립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멸망하지도 않고 쇠잔하지도 않으시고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삶은 어제나 오늘이나 자꾸 변합니다. 달라집니다. 그리고 사그라들고 있으며 소멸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나라는 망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힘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이십구 절, 오백이십일 절 찬양하시겠습니다.
오백이십일 절
오백이십일 절 목사님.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기도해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